스승님 감사합니다.
네.
스승님께 질문 올리겠습니다.
네.
결과물에는 노력이 자리하는 법이고 낭만은 과정 속에 자리하는 법에 대해 스승님의 가르침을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것도 심도 있게 짚어봐야 할 것이 있어요. 결과만을 위해 살아가는 세대가 있고 결과를 일으키기 위한 그 과정까지도 함께 나가는 세대가 있습니다. 과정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는 것이에요. 근데 지금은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이 배제된 결과물만 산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결과물에 매달려 살아가는 세대가 우리의 그 에코부머 세대, 또 엠지 세대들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결과만을 산출하기 때문에 그 과정이 없어 낭만을 모릅니다. 꿈과 또 이상을 잊어버리고 살아요. 이 결과가 도출하는 것은 단 한 가지, 안정적인 삶이라는 것이죠. 변화 변동을 두려워해요. 변화 변동을 일으키는 건 지금의 시대에는 에이아이가 모두 산출해내는 것이죠. 에이아이는 생각적 차원의 지식만을 산출을 해. 이게 무엇이냐면 지기의 만물을 통해 인간의 육을 건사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게끔 만들어 놓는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 결과물은 만족이지 행복이 아닙니다. 행복은 과정을 통해 결과를 얻어냈을 때 구현해내는 게 행복이에요. 행복과 만족의 차이는 이리도 많이 확연히 드러나는데, 우리는 그 육의 안위를 느끼고 육의 만족을 느끼는 것을 가지고 행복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그건 행복이 아닙니다. 내 욕심의 차원의 만족인 것이지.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 결과까지 이루었다. 이 과정은 나의 경험인 것이죠. 도전과 응전. 거기에는 낭만이 있어요. 실패라는 괴로움도 있고 좌절이라는 고통도 있고 그를 통해 뭔가 이루어질 듯한 햇빛을 보면 희망을 보는 것이죠. 그리고 뭔가의 잠시 나의 정신적인 안정을 구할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러한 풍광과 또 그러한 생활적인 모습을 보면 낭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날로그 세대들은, 베이비 부머들은 결과를 이루기 위해 과정에 충실했던 세대예요. 안타깝게 이 결과물이 지기의 차원, 육생물질, 물건에 있는 게 아니고 천기의 차원, 빈물질 차원, 정신량에 있는데 그냥 안타깝게도 육생량의 물질 차원에 머물려 버리는 오류를 범해갖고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대자연이 일깨워주기 위해 내려친 회초리가 씨십구 코로나예요. 딱 삼 년입니다. 삼 년이면 없어져요. 이후에 우리가 삶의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면 코로나 십구보다 더한 걸 가지고 우리는 마스크를 써가며 생활의 불편함을 겪어야 하는 것이죠. 말하지 말라. 니네는 말만 하면 입에서 도끼만 쏟아낸다. 도끼라는 것은 나 먹고 살기 위한 행위, 나밖에 모르는 말만 하기 때문에 이 말을 귀로 먹는 상대방이 상처를 받는다. 왜 대화를 단절시켜 놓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인가? 마스크를 씌워 놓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깊이 있게 삼 년 동안 찾아봐야 되는데 이것을 찾아보질 못해요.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코로나 십구가 하늘에서 내리친 회초리인데도 인간의 그 육신을 고치기 위해 병균을 넣어갖고 그것을 이기고자 병원에서는 그러한 어떤 뭐야 그, 그, 그 주사만 맞게를 하는 것이죠. 주사를 맞아갖고 나설 것 같으면 이미 나섰어요. 변이에 변이에 변이를 일으킨다는 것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깨우쳐 주는 것이죠. 그래서 왜 마스크를 가지고 단체적으로 행위도 못하고 식당도 단체적으로 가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하나 되어 살아가는 법을 모르고 입만 열으면 거짓말이라는 입만 띄었다 하면 나 먹고 살기 위한 행위밖에 못한다. 그래서 입 가려라. 그리고 눈으로서 눈빛으로서 너의 실체를 살펴봐라. 그 차원으로서 내리친 회초리가 코로나십구라는 것이에요. 과정을 통해 결과를 제대로만 산출을 해냈다면 결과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에코부머 세대와 민지의 세대들은 진짜 행복한 삶이 무엇인 줄 아는데 육생의 안위만 누리고 또 육생의 만족만을 찾기 때문에 결과에 매달리는 것입니다. 낭만이 왜 있을까요? 낭만은 인간의 삶입니다. 사람들과 사람답게 살아가는 삶이 낭만인 것이죠. 지금 에코부머 세대나 민지아 세대가 낭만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콘크리트 속에, 아스팔트 속에, 자동차 속에, 비행기 속에 낭만은 없습니다. 펜션 속에 낭만은 없어요. 자연 그대로를 만끽하고 그 속에서 운치도 느끼고 또 정감도 느끼고 너와 내가 살과 살이 부딪히면서 그 과정 속에 그 누구와도 거침없이 어우러져 대화를 해 나가면서 사는 세대가 아날로그입니다. 완행열차 타고 서울에서 광주 내려갔고 서울에서 부산 내려갔고 서울에서 저기 서, 서해안 찾아갔고 동해안 찾아갔습니다. 완행열차 역마다 다 쓰죠. 지긋지긋하게도 시간은 많이 갔는데 그 낭만 속에 만나는 모든 인연들은 친구였고 친우였고 지인이었고 그러면서 언제 만날지도 모르는데 또 거기엔 또 주소를 적고 이름까지 적고 다음에 만나자고 또 그래서 한 번도 안 만나. 근데 아날로그 세대들에게만 있는 거걸라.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만들어 나가는 세대가 육생량의 정신량을 부과시켜 나가는 것인데 이 행위를 다 하지 못해서 육생량의 육생량만을 부과시킴으로 인해 갖고 인간에서 사람으로 승화되지 못했어요. 과정은 낭만인 것이고 그 과정 속에 결과를 산출한 것입니다. 이 결과만을 위해 살아가는 이 세대들에게는 도전과 응정은 두려움의 대상이에요.
내가 망한 것은 네가 잘못 살아 주어진 표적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해 이것을 딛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우리 에코부모 세대나 민지아 세대는 없어요. 하지만 베이비부머는 있죠. 타고난 에너지, 육생의 기본 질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공무원이 로망일 수밖에 없어요. 이, 이, 이 세대에게는 도전과 응정이 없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에 있는 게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안정적인 삶은 육생행의 정신량을 부과시킬 때 가능한 것인데 육생량만을 위해 살아가다 보니 사회에는 숱한 모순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으로 미래상을 알 수 있는 것이고 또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비대면 사회는 소통의 에너지를 모르면 만남은 싸우는 것이라 소통의 에너지, 그 정신량을 마련할 때까지 비대면 사회로서 아이티 사회로서 살아가다가 가끔 인간은 한 번씩 만나야 서로의 다하지 못한 애틋한 정을 나눌 수가 있어요. 특히 우리 아날로그 세대에게 있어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이 있어요. 여름방학은 짧아서 아쉽지만 겨울방학은 그래도 꽤 뭐 사십오 일, 봄방학까지 있으니까 꽤 길었죠. 그때는 학교에서도 만나면 왼수처럼 지내던 내 옆에 짝꿍도 너무 안 만나면 그리워, 보고 싶어. 그리고 그때가 전화기라 또 많은 시대라면 모르지만 학교에 갈 때나 그 볼 수 있는 그 친구걸랑, 그거 또 만나면 좋은데 그게 또 하루만 지나면 또 왼수가 된단 말이야. 그게 그렇게 그리움이 쌓여 나가는 그 정이 아날로그 세대는 가슴 깊이 자리하고 있었죠. 이짐에 왕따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전식량을 다하지 못해 가하는 게 이짐의 왕따 현상이라. 이제는 비대면 교육이 점차 자리 잡아 나갈 것이고, 필요하면 얼굴을 익히기 위해 또 하나 되어 살아가는 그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는 대면 교육이 자리할 것인데, 이 이유는 소통하지 못하는 데 있어요.
모든 문명의 이기는 이 지기 만물 내 생각적 차원의 내 욕심으로 빚어진 것이고 이거를 활용을 잘한다면 천의 기운 마음 에너지 너를 위해 쓸 줄 아는 정신량의 비가 이런 문명의 이기에 내려져야 하는 것인데 생각적 차원의 지기만 자리했지 마음적 차원의 천기가 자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과만을 위한 삶을 살아간다 해도 앞으로 세대는 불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불만족한 삶을 무엇 때문에 이루어졌고 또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새로운 시각으로 새롭게 바라봐야 할 때는 이미 지났어요. 하지만 이것을 일깨워줘야 한다는 사실 하나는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며 이에 대한 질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